한번 물결파의 간섭에 관련된 문제이고요. 진폭이 일 센티미터 그리고 속력이 오 센티미터 per sec인 두 물결파를 나타낸 것이다. 실선과 점선은 마루하고 골을 나타냈고, 그리고 피큐알은 평면상에 고정된 지점, 그리고 나가 음, R에서 중첩된 물결파의 변위를 나타낸 거예요. 그러면 우리 P점부터 볼게요. P점. P점은 현재 마루하고 골이 만나는 지점이죠. P점은 마루하고 골이 만나는 지점. 그럼 마루하고 골이 만나는 지점은 상쇄 간섭이 일어난 마디가 되는 거고, 마디의 진폭은 언제나 상쇄에 의해서 영이 된다. 그 다음 Q점 볼게요. Q점은 마루하고 마루가 만난 지점이네요. 마루하고 마루가 만난, 여기는 보강간섭 일어나는 지점, 배가 되는 지점이고요. 현재 두 파의 마루가 만났기 때문에 이때 진폭의 변위는 플러스 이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 다음 R, R의 위치는 골과 골이 만난 배 위치, 여기는 골이 만났기 때문에 변위는 아래 방향, 즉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가 될 거예요. Q와 R은 서로가 진폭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Q점은, R점은 플러스 이 센티미터, 이가 되겠죠. 번갈아 가면서. 그리고 다시 Q점이 진폭이 플러스 이 센티미터가 되면 R점은 그 순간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가 된다. 왜냐면 지금 현재 Q점은 마루하고 마루가 만났지만 반주기 후에는 골과 골이 만나겠죠. 대신 R점은 지금 골과 골이 만났지만 반주기 이후에는 마루하고 마루가 만나기 때문에 플러스 이 센티미터의 진폭값을 갖게 된다. 나에서 현재 R은 마이너스 이의 진폭을, 그리고 반주기 후에는 플러스 이의 진폭을, 또다시 반주기가 지나서 한 주기가 됐을 때는 원래 상태의 마이너스 이, 그리고 그 사이에는 진폭이 영이 되는 거죠. 영, 영. 그럼 이 파동의 한 주기는 이 초가 되는 거고, 그리고 속력이 오 센티미터 per sec였죠. 그러면 주기분의 파장 값이 오가 되는 거고 주기 이, 그러면 한 파장은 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래서 보기에 기역 두 물결파의 파장은 십 센티미터로 같다. 그 다음 니은 일 초일 때, 일 초라는 거는 반주기 후를 이야기하는 거죠. 일 초일 때 P점, 음, 근데 P점은 언제나 진폭이 얼마다? 상세에 의해서 영이다. 그래서 니은 틀린 문장이고요. 이 초일 때 Q에서 중첩된, 중첩된 물결파의 변이를 물어봤는데 이 초 한 주기죠. 그럼 현재 영 초인 순간 Q점은 마루와 마루가 만난 진폭이 플러스 이 센티미터예요. 그러면 이 초 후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플러스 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디귿 옳지 않은 문장. 그래서 정답은 일 번.